안녕하세요. 보상과배상TV입니다.
판례들 경향이 무조건적으로 보험사가.
마음을 읽어보는 코너 호모 이코노미쿠스입니다.
이게 바로 고지 의무라는 것 때문인데요. 의학적으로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하면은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.
네.
교통사고 손해배상의 항목 중 위자료는 피해자의 실질적인 금전손해 외에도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위로금을 말하는데요. 보통 사망을 기준으로 본다면 법원에서는 1억을 기준으로 보고 있고 영구장애의 경우 1억에 해당 장애율을 반영해서 위자료를 산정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손해배상에서는 양 당사자 서로의 과실분만큼 책임을 지는 것이 대원칙이기 때문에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있다면 당연히 위자료에서도 과실상계가 됩니다. 그런데 보통 다른 재산적 손해에서는 피해자의 과실을 좀 깐깐하게 그대로 적용을 하지만 이를 그대로 위자료에서도 적용하기에는 좀 너무 과하다라는 의견도 있어서요. 실제적으로는 위자료에서 피해자의 과실을 60%만 인정해서 하는 판결도 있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사망사고 피해자의 경우 1억 원의 위자료고 피해자의 과실이 만약에 50%라면은 위자료에 과실상계를 하면 5천만 원이 되어야 하겠지만 피해자의 과실 50% 중 60%인 30%만 피해자 과실로 상계를 해서 위자료를 7천만 원 정도로 판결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즉, 이번 영상 내용 정리하자면 손해배상의 원칙은 당사자 간의 과실분만큼 책임을 지는 것이므로 당연히 위자료에서도 과실상계가 되지만 다른 항목보다는 비교적 덜 엄격하게 적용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.
저희 보상과배상 로펌은요, 전화, 카카오톡, 폰메일 상담, 카페 상담 등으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서울과 부산에 사무실이 있고요. 전국 번호는 1544-3102로 문의 주셔도 되고, 카카오톡에서 보상과 배상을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영상 댓글란을 보시면 메일로 신청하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자세하게 작성해 주셔도 저희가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. 단 이게 후유장애가 남지 않는 2, 3주 진단 같은 경우에는요, 유선 상담을 하지 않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